안녕하세요. 저는 제이콥이에요.
와, 제이콥! 피규어 엄청 많네요. 피규어 소개 좀 해주세요.
이거는 코리아 왕꼬무지예요. 이거는 헤라클레스예요. 이거는 웰리 가면 사슴벌레예요. 이건 로젠버기 사슴벌레예요.
와, 로젠버기는 무슨 색이에요?
황금. 이거는 키론 장수풍뎅이에요.
헉, 와, 엄청 크네요.
이거는 오각불 장수풍뎅이예요.
오각뿔.
이거는 엘라프스 사슴벌레.
와, 좀 보여주세요. 이야, 뿔이 엄청 크네요.
이것도 엘라프스 사슴벌레.
우와, 등도 보여주세요. 이야, 무슨 색이죠?
초록색이랑 빨강.
음, 보여주세요, 등. 이야, 예쁘다, 색깔이.
물 빠졌어.
<laughs> 물 빠졌어?
끝인데.
꽃집에 뭐 키워요?
도마뱀이랑 사슴벌레.
도마뱀이랑 사슴벌레? 좀 소개해주세요. 와, 그건 뭐예요?
개코 도마뱀.
게코 도마뱀? 헉, 음, 조그만 게코 도마뱀이네요. 우와. 또 옆에 케이지에는 뭐가 있어요?
사슴벌레.
사슴벌레가 있어요? 헉, 무슨 사슴벌레예요?
왕사슴벌레.
왕사슴벌레?
넓적 사슴벌레.
넓적 사슴벌레? 넓적 사슴벌레예요?
응.
오, 여기 놀이모 옆에 사슴벌레가 나와. 어? 뒤집어 있죠? 왜 뒤집어 있을까?
그 파고 들어가서.
파고 들어가서요. <laughs>
그러면 다음에 만나요.